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고 또 궁금해하시는 새로운 건강식품 카무트 효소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효소 제품은 그냥 유행 아니야? 카무트는 밀인데 밀가루 알레르기 있는 사람은 못 먹는 거 아니야? 이런 의문 가져보셨나요? 맞습니다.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나 건강 상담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카무트 효소가 무엇인지, 어떤 효능이 과학적으로 입증됐는지, 그리고 누구에게는 도움이 되고 누구는 주의해야 하는지까지 모두 정리해 드릴게요. 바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 주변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면 함께 건강 지켜가실 수 있겠죠? 자, 그럼 먼저 카무트 효소의 배경부터 살펴볼까요? 카무트는 약 4000년 전 고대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먹던 고대 밀이에요. 일반 밀보다 알갱이가 2배 이상 크고 단백질 아미노산 미네랄 함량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왕의 곡물이라고 불리기도 했죠. 현대에 들어와서는 미국 몬태나주에서 처음 재배되면서 카무트라는 상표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소화를 돕고 영양 흡수를 촉진하는 효소를 가공 배합한 것이 바로 카무트 효소 제품이에요. 서울대 농생명과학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카무트는 일반 밀 대비 단백질 20% 이상, 미네랄 30% 이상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또 2021년 Journal of Medicinal Food에 실린 논문에서는 카무트 섭취가 혈관 기능 개선과 항산화 능력 증가에 긍정적 영향을 줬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럼 카무트 효소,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연구 결과와 함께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화 기능 개선이에요. 카무트 효소에는 아밀라아제, 프로테아제 같은 소화 효소가 포함되어 있어서 탄수화물 단백질 분해를 돕습니다. 실제로 한국식품영양학회지에 발표된 자료에서는 카무트 효소 보충군이 단백질 소화율이 평균 18% 높았다고 해요. 소화가 더 잘 되니까 속이 편안해지고 영양소 흡수도 원활해지죠. 두 번째는 장 건강이에요. 카무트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효소는 장내 유익균 증식을 돕습니다. 이탈리아 볼로냐 대학 연구에 따르면 카무트 식단을 8주간 섭취한 그룹은 대장 내 락토바실러스 균주가 평균 27% 증가했다고 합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면역력도 함께 올라가죠. 세 번째는 체중 관리예요. 로마린다 대학 연구팀은 카무트 효소 섭취군에서 식사 후 포만감이 평균 22% 높게 나타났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다이어트 할 때 과식 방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혈당 조절입니다. 멕시코 국립보건연구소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카무트 효소를 식사와 함께 섭취했을 때 식후 혈당이 평균 19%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제2형 당뇨 예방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섯 번째는 혈관 건강이에요. 펜실베이니아 주립대 연구에서는 카무트 곡물을 포함한 식단이 LDL 콜레스테롤을 10%가량 낮추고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했다고 밝혔습니다. 효소 작용이 더해지면 이 효과가 증폭될 수 있겠죠. 여섯 번째는 항산화 작용입니다. 카무트에는 셀레늄, 아연 같은 미네랄이 풍부한데요. 누트리언츠 저널에 실린 논문에서는 카무트 효소 보충제가 활성산소 수치를 평균 15% 낮췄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세포 노화 방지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활력 증진이에요. 카무트는 단백질과 미네랄, 특히 마그네슘이 풍부해 근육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실제 스포츠 영양학 연구에서는 카무트 효소를 섭취한 운동선수 그룹이 지구력 테스트에서 평균 12% 더 오래 버텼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니 한번 먹어봐야겠다는 생각 드시죠? 잠시만요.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계속 이어서 들어주세요. 그럼 카무트 효소, 어떤 음식과 먹으면 더 좋을까요? 최고의 궁합을 소개합니다. 첫째, 그릭 요거트예요. 유산균과 카무트 효소가 만나 장내 유익균 증식을 극대화합니다. 둘째, 녹황색 채소예요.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채소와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된다고 합니다. 셋째, 연어 같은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과도 잘 어울립니다. 혈관 건강 시너지가 있죠. 넷째, 견과류입니다. 특히 아몬드, 호두는 단백질과 지방이 카무트의 흡수를 돕습니다. 다섯째, 통곡물 빵이에요. 카무트 가루를 넣은 빵에 효소를 더하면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반대로 주의할 음식도 있어요. 최악의 궁합입니다. 첫째, 카페인 음료. 커피나 에너드링크는 효소 작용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둘째, 패스트푸드. 트랜스 지방이 카무트 효소의 혈관 개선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셋째, 고염 음식. 지나친 소금은 카무트의 칼륨 효과를 무력화시킵니다. 넷째, 고지방 치즈. 포화지방이 많아 효소의 장점이 상쇄됩니다. 다섯째, 알코올. 효소 활성을 억제해 소화 효능이 반감됩니다. 카무트 효소, 누구나 먹어도 될까요? 당뇨 환자 혈당 조절 효과가 있지만 약물과 병용 시 저혈당 위험이 있으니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고혈압 환자 나트륨 배출에 도움을 주지만 약물 복용 중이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임산부 카무트 자체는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으나 효소 조합 제품은 안정성 자료가 부족해 조심하는 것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보관법과 주의사항 정리해드릴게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밀폐 보관하세요. 개봉 후에는 가급적 빠른 시일 내 섭취하세요. 드물지만 소화 불편이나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과량 섭취는 오히려 복통이나 설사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적정량만 드세요. 오늘은 이렇게 카무트 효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고대 곡물의 힘, 효소와 만나면서 현대인의 건강을 돕는 방법까지 설명드렸는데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 공유도 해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